징검다리 연휴 마지막 날 부쩍 더워진 날씨에 해운대 해수욕장은 피서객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전히 해제된 만큼 올여름 부산 지역 해수욕장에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만큼의 많은 피서객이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위지 기자입니다.
지난주 부분 개장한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입니다. 이른 더위에 바다를 찾은 피서객들이 백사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아직은 파라솔도 많지 않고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구간도 삼백 미터에 불과하지만 관광객들에게는 더위를 식혀주는 여름바다가 반갑기만 합니다.
또 마스크 해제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이런 거 보고 있으니까 좋고 진짜 여름 됐다는 생각 들어요.
해수욕장을 찾는 방문객이 늘면서 그동안 침체됐던 주변 상권도 다시 살아날 거란 기대감이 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전히 해제된 이후 처음 맞는 피서철인 만큼 해운대구는 예년 수준의 피서객을 회복할 수 있을 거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해운대구는 안전관리가 취약한 시간대 익수 사고를 막기 위해 야간 입수자 자동감시 경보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일일구와 민간 수상구조대원도 피서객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조대에서는 올해도 어김없이 예년과 어김없이 어, 구조에 충실할 것이고 조금 더 많은 피서객들에게 집중적으로 어, 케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운대와 송정해수욕장이 부분 개장한 데 이어 다음 달부터는 전국 대부분 해수욕장이 문을 열고 피서객을 맞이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위지입니다.